다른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너희 우리들처럼 할례 받아야 돼. 너희 우리들처럼 할례를 안 받았잖아. 너희 이방인들은 그냥 믿기만 했잖아. 근데 그걸로 부족해. 너희 할례도 받아. 할례를 받아야 유대인들이 될 수 있어. 그리고 유대인이 돼야 아브라함의 혈통적인 자손이라 할 수 있겠지. 그런데 너희는 할례를 안 받았으니 아직은 그 아브라함의 복을 너희도 얻기는 어려워. 이게 그 유대인들의 다른 복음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애초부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하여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기로 정했다라는 게 성경에 분명히 있지 않느냐. 그러면 이방인들이 유대인이 돼야 복을 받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믿기만 하면 그의 자손이 되고 아브라함처럼 믿기만 하면 복을 받을 것이다. 이 주장을 이제 하는 것입니다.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라는 겁니다. 지금 6절부터 9절은 그냥 결론은 너희가 지금 구약 성경을 봐라. 너희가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도 왜 다른 복음을 받아들이냐. 마치 믿음 외에 믿음으로 불충분하고 순종과 행위와 성품과 인격과 탁월한 삶과 업적과 어떤 사역의 열매들이 마치 너에게 더해져야 하나님이 너희를 자녀 삼거나 아니거나 복 주시거나 아니거나 할 분으로 생각하는 거냐. 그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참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때라도 어떤 순간이라도 내가 믿는 것만으로도 충분할까? 내가 믿는 것밖에 못하는데 이렇게 사는데 내가 하나님의 복을 얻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물론 겸손하게 자신을 한 번쯤 돌아보고 한 번쯤 되새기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과하면 예수님을 모독하는 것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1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지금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뭐와 연결해서요? 너희가 은혜를 폐하면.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게 아니라 자꾸 너희가 어떻게 잘 살아야 대단해야 구원받는다 말하면 예수님이 왜 죽은 것이냐는 거냐. 너희 그렇게 생각하면 결국에는 예수님이 필요 없다는 말이 되고 예수님의 죽음이 부족하다는 얘기가 되고 예수님의 피가 너희를 구원하지 못한다는 얘기가 된다. 마치 너희의 죄가 예수님보다 크다는 얘기가 된다. 그러지 마라. 그게 겸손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예수님을 모독하거나 십자가를 무익한 것으로 만들 수 있다. 그러지 말자. 이게 오늘 사도 바울의 결론입니다. 이 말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칼빈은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 그 중세 로마 카톨릭을 정말 미워했습니다. 그의 기독교 강요에는 로마 카톨릭에 대한 많은 비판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중세 로마 카톨릭은 매주 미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들은 매주 미사를 드린다는 것은 그건 뭐냐면 매주 제사를 드린다는 의미에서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정말로 이 빵과 포도주가 누구의 육체라고 믿습니까?
예수님의 육체와 예수님의 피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걸 매주 떼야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진다라고 믿는 게 가톨릭입니다. 그걸 두고 칼빈은 이렇게 비판합니다. 로마 가톨릭은 마치 예수님이 매주 다시 찢어지고 다시 죽어줘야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식으로 말한다. 하지만 그것은 단번에 죽으셔서 모든 인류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무한한 가치를 지니신 예수님의 죽음을 한심한 것으로 만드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의도치 않지만 우리 자신을 의심하고 나의 신앙과 나의 구원을 의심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혹시 예수님의 십자가와 복음을 이렇게 가치를 절하시키진 않는지를 항상 돌아보고 경계하셔야 됩니다. 그리하여서 다른 복음이 아니라 참 복음 안에서 은혜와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